인간미 넘치는 아이돌 먹방을 찍는 APINK 보미. 구경하던 친구가 질문을 하는데 친절한 보미의 대답은
근데 분모자가 뭐야?
이거.
어이없는 친구가 다시 한번 보미는 왜 또 묻느냐는 표정으로
이게 뭔데?
분모자.
맞는 말이잖아. 이게 분모자고 분모자가 이거지. 인터뷰를 하고 있는 아이들. 우기 무릎에 있는 저게 뭐지?
서운했으면 그냥 오지도 않았어요.
자세히 보니 소연이가 장볼 때 썼던 종량제 봉투인데 뭐가 됐던 가렸으면 된 거지. 스키즈에게 컴백 타이틀곡에 대해 질문하는 제작진.
이번 타이틀곡을 처음 들었을 때 어땠나요?
승민이가 가장 먼저 대답하는데
아, 그냥 그랬어요.
그래, 고민해서 뭐하냐. 김밥을 만들고 있는 우주소녀 다영이. 굉장히 특이한 김밥인데
제 김밥은 특이한 점이 있어요.
두 번 접어서 만드는 김밥이라니. 밥을 먹고 있는 nmixx 설윤.
누가 자꾸 블루베리 밥이래.
다 먹고 치우는 그 순간
맛있었다.
다시 꽉 차버린 접시.
<laughs> 다시 꽉 찼다고? 에이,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.